잠시만요. 전화 받아야겠다. 아, 네네. 아, 근데 죄송한데 제가 일 중이라서 나중에 전화 주시면 안 될까요? 내일 전화 주실 수 있나요? 아, 내일은 언제든 괜찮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Hi!
형 왜 전화 받으니까 갑자기 착해져?
뭐, 씨발. <laughs> 뭐, 씨발. 존나 박하다! 절대 그럴 리가 없잖아. 저한테도 그렇게 나간다게. 조용히 하세요!
왜 일할 때 목소리가 아닐 때 목소리보다 더 거친 거야?
<laughs> 조용히 하세요! 이 바보들.
악형 이 나쁜 자식아. 빨리 예은씨를 풀어줘. 전화 노예로만 써먹다니 이런 나쁜 자식.
<laughs> 웃기지 마라.
뭐야, 악형 몸속에 갇혀있던 예은이가 빠져나오려 했건 거야?
<laughs> 절대 벗어날 수 없을 것이야. 예은을 보고 싶으면 전화를 걸라고, 전화를!
악형에게 불개님을 제물로 바치면 우리에게 예은 공주님이 오는 거야.
<laughs> 불개님? 불개님을 바쳐라, 절대. 그렇지 않으면 이 이예은은 절대 벗어나지 않아. 당장 불개를 나랑 결혼시켜. 그렇지 않으면 이 이예은 절대 볼 수 없을 것이야. <laughs> 영원히 못 보겠다뇨. 지금 노래는 잊혀지지 못할 언어.
예은씨 미안해요. 그곳에서 행복하세요. 그동안 감사했어요.
다즈비. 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말고 주면 되잖아! 불개님 납치라도 해와, 빨리.
응, 뭐? 내가 왕년에, 불주먹으로 유명했던 사람이거든?
내가 씨발요?
조심해, 진짜.
내가
내가 봐주는 거야. 알겠어. 요?
이 주먹이, 내가 서창동, 아, 잠깐만. 내 사는 지역을 말해버렸네. 괜찮아, 상관없어. 서창동. <laughs> 지금 사는 지역이에요. 옛날에 살았던 지역은 아니고요. 지금 사는 지역이에요. 뭐 어때? 괜찮아. 너 뭐 찾아올 거야? 올 거면 와봐. 서창동 제가 케르베로스였어요. 예? 내가 한 명이 때리면 세 명이 때린 것처럼, 어? 아프다고? 서창동 케르베로스. 이거 <laughs> 사실 와나나 건데 내가 뺏었어. 오현미한테 내가 얘기했거든요? <laughs> <laughs> 야, 내가 서창동 케르베로스였어! 그랬더니, 왜냐? 그랬더니, 머리가 세 개인 것처럼 너무 커서? <laughs> 케르베로스였냐고, 나한테. <laughs> 이 씨발놈이! 내가 씨발 왕년에는, 어? 내가 진짜 꼰대처럼 한번 굴어줘? 나 때는 말이야, 어? 내가 씨발, 나보다 나이 어린 새끼들은 나한테 술 한 잔 먹고 나한테 말 걸 수 있었어. 어? 내 밑으로 나한테 말도 제대로 못 걸었어. <laughs> 17살이 전적이 화려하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말을 아무도 못 걸었다는 거죠. 17살인데 술 한 잔 마시고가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말을 못 걸었다. 나한테 말을 못 걸었었다. <laughs> 그런 말이죠.
다시 일하러 가야 하니까 시계 한번 해주세요.
일하고 와, 씨발년아. 기다릴 테니까. <laughs> 아! 싫어! 욕시키지 마, 제발! 싫어! 짜증나.
모니터가 그저 화면을 보여주는 도구라고 생각하는가? 그건 큰 착각이다. 모니터엔 분명 현실보다 신비한 세계와 사랑이 존재하고 있다.
그만해.
17세 여름, 나는 모니터 속 그녀를 사랑하게 됐다. 모니터가 그저 화면을 보여주는 도구라고 생각하는가? 그건 큰 착각이다. 모니터엔 분명 현실보다 신비한 세계와 사랑이 존재하고 있다.
미쳤다.
17세 여름, 나는 모니터 속 그녀를 사랑하게 됐다.
<laughs> 와, 오자머리네.
난
아, 목소리 진짜 좋네. 아유. 아,
모니터가 그저 화면을 보여주는 도구라고 생각하는가?
결혼한 것 같아, 얘들아. 나 이미 이 사람이랑 딸 하나, 아들 하나 낳고 살고 있어. <laughs>
이미 그분은 세이버짱과 결혼할 기세잖아. 포기의 약형.
포기할 수 없어. 놓치고 싶지 않아. 제 이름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제 이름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예은아, 대답 좀 해봐, 예은아.
꼬이 꼬이 꼬이.
그래, 예은아, 대답 잘하네.
꼬이 꼬이 꼬이.
그래, 예은아, 나도 너를 사랑한다.
꼬이 꼬이 꼬이.
그래, 예은아. 예은아, 대답 좀 해봐, 예은아.
꼬이 꼬이 꼬이.
그래, 예은아, 대답 잘하네.
꼬이 꼬이 꼬이.
그래, 예은아, 나도 너를 사랑한다.
꼬이 꼬이 꼬이.
그래, 예은아.
<laughs> 와, 너무 잘했다. 아, 존나. 아, 센스 너무 좋다. 역시 빅남님. 힘들어. 아, 근데 애들아, 너네 뭐해? 여보세요? 아니, 지금 시청자 몇 명이야? 이 새끼들 뭐해? 너네 채팅 안 치고 뭐하니? 야, 800명, 890명 있는데, 씨발, 뭐하니, 너네? 왜 뭐해? 왜 채팅 안 쳐? 아, 진짜 섭섭하네, 씨발. 나랑 대화하기 싫어? 나랑 대화하기 싫으냐고! 아, 존나 어이없네, 씨발. 뷰버 싫어보여? 아니, 왜 채팅 안 치냐고요! 게임한다고? 그럼 또. 섭섭해서 죽을 뻔했어!
아, 질척거리지 마.
<laughs> 이게 씨발. 내가 좀 들어와놓고서 질척거리지 말래. 야, 넌 씨발, 너 이 새끼, 너 뭐 어땠는지 몰라? 갑자기 우리 집에 들어오더니, <laughs> 아, 씨발! 제발 이거 놔! <laughs> 이걸 놔! 어? 질척거리지 마!
도네이션을 원한 거야, 자기야?
아니, 채팅 치라고! 아니, 채팅 치라고! <laughs> 아니, 질척거린다고 왜 말해? 아니, 방금 너무 말 없었잖아, 솔직히 너네 진짜. 나 진짜 섭섭할 뻔했네. 롤 중이냐 방해하지 말라고? 그거 참 미안해.
일요일 자격증 시험이야.
그럼 방송을 끄고 공부를 하러 가! 방송을 끄고 공부를 하러 가! 아니, 왜 뭐 하는 거야?
2. 미안 책상 손 위로 올려.
<laughs> 어? 너 이 자식? 바지 입어, 임마? 또 씨발 채팅 안 쳐. 너 뭐해, 너네! 빨리 대답해. 대답해! 친구라고 얘기했는데 왜 말 안 해? 족같네. 내가 게임하는데 무슨 옆에 있는 여자친구 같네? 그럼 내가 너네 여자친구? <laughs> 왜 이렇게 욕해, 얘들아. <laughs> 얘들아, 왜 이렇게 욕해. 운전 중이야? 운전 조심해, 자기야. 더러워서 채팅 친다고요?
일하느라
예전에는 채팅 많이 치고 그랬잖아. 나랑 대화 많이 했잖아. 너 진짜 내가 편해진 거야?
너만큼 불편한 게 없어.
그러면 방송을 나가면 되잖아. 왜 나한테 그렇게 말해? 너 진짜, 너 진짜 너 너무해. 너 나 눈물 나? 나 울어? 너 씨발 말이 너무하네. 내가 불편해? 어? 내가 불편해. 너 예전에 날 좋아했잖아. 예전에 나만큼 편한 게 어떻게 사랑이 이렇게 변해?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예전에 우리 벌써 그새 가족이 되었니? 아니, C8 그러면은 예전에 왜 그렇게 잘해줬어? <laughs> 구질구질하다고?
마. 트수가 방송 보다가 채팅 좀 못 칠 수 있지. 마. 사정이라는 게 마. 아, 잠깐만 배달 왔다 먹으면서 볼게.
사정? 그런 사정이면 봐줘야지. 사정이면. 사정이면 봐줘야지. 왜요? <laughs> 왜? 왜? 사정이 있으면 봐줘야지. 왜 그래? 왜? 왜? 진짜 왜 그래?
악형도 이제 나한테 욕 잘 안 해주잖아. 먼저 변한 건 악형이었어.
하! 하! 웃기시네! 웃기시네! 하! 진짜 어이없으셈. 하! 진짜로! 네, 하!